요즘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흑백 요리사. 네, 저도 진짜 재밌게 봤는데 한참 에드워드 리 셰프한테 빠져가지고 그 셰프님이 예전에 한 인터뷰 영상까지 다 찾아볼 정도로 너무 재밌게 봤었고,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죠. 흑백 요리사가 끝나자마자 그 열기를 잊게 할 정도로 큰 사건이 터졌는데, 터졌다고 하기엔 좀 어감이 그렇고 큰 사건이 생겼죠. 네, 한강 작가님의 노벨 문학상 수상이 엄청난 화제인 것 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은 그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언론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죠. 뭐 국가의 위상을 높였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연신 보도를 했었고, 그리고 제가 뭐 스레드라든지 인스타그램 이런 걸 보면은 정말 많은 독자님들이 한강 작가님의 책을 인증하는 사진을 엄청 올렸었어요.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아, 정말 이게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상이구나. 일단 거기에 앞서서 제 얘기를 먼저 드리자면, 저는 네, 뭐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달리기를 하는 사람으로 알고 있지만 저는 16년도부터 비로소 출판사라는 출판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8권의 책을 쓴 작가이기도 하고, 물론 한강 작가님처럼 뭐 엄청 깊이 있는 어떤 소설을 쓰는 작가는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었던 어떤 삶의 경험들이나 생각을 가볍게 쓰는 그냥 에세이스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저도 출판 업계에 꽤 어떻게 보면은 몸을 담았다고 얘기를 하긴 좀 그런가? 어쨌든 8년 정도 이렇게 출판업계에 몸을 담으면서 저는 한강 작가님의 노벨상 수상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떠오른 게 뭐 국가의 위상이라든지 뭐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인쇄소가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서점이 두 번째로 떠올랐어요. 제가 예전부터 인쇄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출판사를 하니까 책을 신간을 내면 인쇄를 맡기잖아요. 근데 인쇄를 맡기는데 그 인쇄소의 담당자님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책을 뜨문뜨문 내니까 1년에 뭐 많아봐야 두세 번 이렇게 가는데 뭔가 해마다 인쇄소가 어렵다는 소식을 해마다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출판사를 시작했을 때도 그랬지만 해가 거듭될수록 힘들다. 올해가 제일 힘들다. 근데 내년에 가면 또 올해가 제일 힘들다. 그러니까 힘든 게 계속 갱신되는 거죠. 그리고 최근 특히 한 2년 전부터는 인쇄 어떤 시장이 정말 힘들어졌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실제로 문을 닫았던 인쇄소도 굉장히 많았다고 얘기를 들었었고, 규모가 꽤 있는 인쇄소도 문을 닫았다는 소식을 들었었고, 근데 보통 예전에는 제가 출판사를 막 시작했을 때, 그러니까 8년 전에는 일쇄를 찍으면 보통은 3,000부 정도 찍었던 것 같아요. 저도 저같이 정말 이제 막 시작하는 신생 출판사임에도 불구하고 3,000부를 찍었었고, 보통은 그 정도 찍었던 것 같은데, 근데 요즘에는 3,000부는커녕 1,000부도 아니고 1,000부도 안 찍는 출판사가 많아졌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갈 때마다 인쇄소를 갈 때마다 느꼈던 게 출판 시장이 진짜 안 좋구나. 그리고 인쇄소의 상황도 지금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었는데, 이번 한강 작가님의 그 저서 중에 몇 권이 제가 계약을 한 그 인쇄소에서 담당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정신없이 찍고 있는 모습을 <laughs> 정신없이 한강 작가님의 책을 인쇄하고 있는 그런 글을 이제 포스팅을 올렸었는데, 그 글을 보면서 괜히 기분이 제가 좋은 거예요. 아, 정말 인쇄소에 발등에 불이 떨어졌겠구나. 지금 잠 못 자고 지금 인쇄소에서 다들 일을 하고 계시겠구나. 이런 생각이 듦과 동시에 다행이다. 아, 참 경사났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아, 경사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국가적인 이벤트라고 할 정도로 정말 큰 이벤트가 벌어졌는데, 그걸로 인해서 인쇄소, 그 제가 한 인쇄소뿐만이 아니라 다른 인쇄소에서도 각각 책을 맡아서 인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인쇄소에 힘을 불어 넣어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서점이 떠올랐어요. 뭐 독자분들도 아마 느끼고 계시겠지만 서점 또한 예전 같지는 않죠. 사실 이것도 매년 그래요. 매년. <laughs> 출판사를 시작했을 때도 출판 시장은 불황이었어요. 근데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지금 8년이 지난 지금은 제가 생각했던 불황이 호황이었구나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지금은 더 불황이고, 저 같은 경우만 생각을 해도 예전에 뭐 6, 7년 전에 낸 책들과 지금 낸 책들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판매량의 차이가 많이 나고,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출판사들이 그런 고민을 하고 있을 걸로 저는 알고 있고, 그리고 그 뜻은 무엇이냐면은 서점 또한, 그러니까 출판사의 책을 판매하는 서점 또한 아, 불황이겠구나.
불황에 불황에 불황을 계속 겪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느 서점은 직원의 수를 뭐 대폭 감축했다라는 이야기가 예전에 그 뉴스에 나와가지고 깜짝 놀라기도 했었고, 그리고 뭐 대형 서점뿐만 아니라 지역 서점, 그러니까 우리가 동네 서점이라고 흔히 말을 하죠. 동네 서점은 그 고충은 이루 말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 아시는 분도 뭐 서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지만 쉽지가 않죠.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정말 쉽지 않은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사명감으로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책에 대한 어떤 애정 때문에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이 어쨌든 출판 시장이란 게 워낙 불황이기 때문에 고생을 정말 많이 하고 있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듯이 인쇄소처럼 이 서점 또한 지금 뜻밖의 이벤트를 맞이해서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졌겠죠. 책을 수급하느라고 정말 기다리고 있었을 거고, 지금 책이 이제 전국의 서점에 많이 풀린 걸로 알고 있는데, 덕분에 인쇄소뿐만이 아니라 서점도 웃고 있겠구나. 항상 울상을 짓고 있던 서점 또한 지금은 활짝 웃으면서 일을 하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딱 두 가지가 떠오르더라고요. <laughs> 인쇄소하고 서점. 이게 제가 출판사를 계속해서 뭐 저만 그렇게 느낀 걸 수도 있는데 아마 출판 관계자분들은 저하고 비슷한 걸 떠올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한강 작가님이 노벨상을 수상을 했다고 해서 제 출판사 그리고 제 책이 뭐 판매량이 는다거나 이런 거는 전혀 관련이 없죠. 저는 여전히 이렇게 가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곧 출판 시장이 살아나는 게 저뿐만이 아니라 출판사, 출판에 관계된 모든 분들이 살아나는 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터라서 이 한강 작가님의 수상 소식이 너무 반가웠고 한편으로는 정말 감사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뒤늦게 이렇게 드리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 그냥 그 한강 작가님의 수상 소식을 듣고 제가 떠올렸던 것들 그냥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독자분들은 이제 한강 작가님의 책에 대한 내용을 떠올리거나 자기가 본인이 이제 애독자였다는 거를 어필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테고, 그리고 뭐 언론에서는 이걸 어떻게든 기사 삼아가지고 뭐 어떻게든 이렇게 뿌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을 거고, 보니까 막 아침부터 그 한강 작가님이 계시지도 않는 그 서점에 가서 막 줄 서 있고 막 뭐 그런 걸 보니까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런데 어쨌든 그런 걸 다 떠나서 한 분의 글이, 한 분의 책이, 한 분이 쓰신 어떤 그 문장들이 이 출판, 대한민국의 출판 시장에서 울상을 짓고 있던 사람들을 굉장히 활짝 웃게 해줬다라는 게 저한테는 가장 의미 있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냥 간단하게 그 소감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러면은 저도 조만간 한강 작가님의 책을 사러 서점에 들러볼 생각입니다. 요즘에 좀 읽고 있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다 읽고 나면은 서점에 들러서 한강 작가님의 책을 읽으면서 오랜만에 서점에 가서 서점의 분위기도 느끼고 책의 냄새도 맡고 향기도 맡고 그럴 생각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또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